네, 지금 쏭크루지가 서 있는 곳, 이곳 산마을 민속촌이라는 전통 보리밥집입니다. 쏭크루지가 이 집 가게에 처음 방문한 지가 벌써 한 15년 정도 됐어요. 쏭크루지가 첫 회사 다닐 때 외국 손님들 모시고 와서 한국 전통 음식이라고 소개시켜 드릴 때 그때 이제 모시고 와서 여기 보리밥집을 먹었는데, 그때 15년 전이니까 보리밥 한 그릇에 가격이 5,000원 정도 했어요. 5,000원인데도 굉장히 고급진 보리밥집이라서 이곳을 손님들 모시고 왔는데, 지금 이제 보리밥 가격이 9,000원까지 올랐습니다. 쏭크루지가 보리밥집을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 사실 아직도 여기 비주얼을 따라올 만한 보리밥집이 없어요. 다른 보리밥집도 요즘 가격이 많이 올라서 10,000원, 11,000원 이렇게 하는데, 여기 보리밥은 일단 나물이 한 12가지 정도 종류가 나오고요. 굉장히 종류도 다양하지만 나물이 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접시 두 군데에 이렇게 가득 채워서 나오는데 다양한 나물을 입맛에 맞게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보리밥집이어서 쏭크루지가 좋아하는 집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이제 여기 뒤에 이제 보리밥집인데, 이 동네 근처가 산마을이라는 브랜드가 처음에 이 쏭크루지가 식당에 처음에 왔을 때 이제 건물 두 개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산마을 보리밥이라는 집이 있고 바로 옆으로 또 산마을 한정식이 있어요. 저 위에는 이제 홍익 돈가스가 생겼는데 저건 예전에 없었는데 산마을 베이커리 카페까지도 생겼습니다. 이 동네는 뭐 거의 산마을이라는 브랜드가 워낙 장사가 잘 돼서 장악을 하다시피 했는데 정말 맛있는 집이라서 쏭크루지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럼 쏭크루지는 다음 주에도 또다시 일상 속에서 돈과 노력을 좀 더 절약해 볼 수 있는 또 다른 에피소드 여러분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다 안녕히 계세요.
사실 봐봐. 저기 별 있는 애 있지? 별 있는 애 둘. 그치? 걔네들이 착한 애들이다. 걔네들이 사람들 아침부터 깨우는 애다.